안녕하세요, 여러분. 톡톡 튀는 경북교육 톡파원 송정민입니다. 저는 초등학교 삼 학년 일곱 살 딸을 둔 엄마예요. 올해 학부모 기자단으로 발탁돼 경북의 다양한 교육 소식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혹시 어린 자녀를 둔 학부모님이라면 한 번쯤은 고민해 보셨을 텐데요. 디지털 기기, 아이들한테 언제 노출을 해야 될지, 디지털 교육을 어떻게 해야 될지, 오늘 칠곡에 디지털 교육을 하는 특별한 유치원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우와, 너무 넓고 깨끗하고 아이들이 놀기 좋은 다양한 교구들도 많은 것 같아요. 아이들 소리도 살짝 들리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 디지털 기반 시범 유치원으로 선정됐는데 어떤 교육을 하는지 말씀 좀 해주세요.
저희는 디지털 놀이 기반 환경을 마련해서 디지털 놀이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영상 놀이방에 그 에이알, 브이알, 에이알 이런 놀이 체험 시설을 설치해서 아이들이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그 밖에도 교실에 놀이 테이블이나 아니면 태블릿 피씨, 터치 스크린 같은 걸 활용해가지고 아이들이 놀이할 때 스스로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그렇다면 지금 이 수업들은 어떤 수업으로 진행되고 있나요?
아이들이 직접 블록을 활용해서 조립해서 그리고 그 자동 입력 기구들을 입력해서 움직임을 조정하는 놀이들을 하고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고 뒤에 있는 버튼, 초록색 버튼.
누르고, 쓱 누르고, 오! 자, 갑니다. 출발! 오! 출발!
돌아요, 돌아요, 이거, 이거.
자, 오!
저희 유치원에는 이제 무선망과 여러 가지 디지털 기기들이 구비가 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이제 화상회의 어플을 이용한 수업을 했습니다. 사실은 아이들이 어, 교실 공간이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한꺼번에 모여서 수업을 하는데 어려움이 있는데, 이러한 이제 화상 온라인 수업을, 어, 회의를 통해서 어, 수업을 어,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수업 어떤 게 재밌었어요?
텔레비전으로 만나서 좋았어요.
지금 수업이 한창 중인데요. 어, 태블릿 피씨, 너튜브. <laughs> 저희 아이들이 너튜브를 너무 좋아해서 그거 보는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태블릿 피씨에 대한 편견이 조금 <laughs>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 디지털 기기에 아이들이 노출되어도 될까요?
또 나쁜 것은 아니지만 적절한 교육과 교육적인 의도가 함께 이루어질 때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어, 단 주의해야 될, 될 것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적절한 시간 관리인데요. 아이들과 함께 그 시간을 함께 정해보시고 시간 안에 스스로 조절해서 아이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콘텐츠 선택인데요. 양질의 콘텐츠를 제공해서 아이들이 교육이 학습적이고 또 창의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우리 서로 찍어주자. 하나, 둘, 우와! 신기해요. <laughs> 오랜만에 폴라로이드라서. 친구야, 고마워. <laughs> 이제는 부정할 수 없는 필수 교육. 디지털 교육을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습득할 수 있도록 하는 특별한 유치원을 소개했는데요. 저도 이곳에 저희 아이들을 보내고 싶을 정도로 아주 알찬 수업들이 가득했어요. 많은 학부모님들이 오늘의 수업을 통해서 조금의 팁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그럼 안녕!
네, 디지털 놀이 기반 환경이 이렇게 잘 갖춰져 있는 유치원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자유롭게 화상회의도 해보고 여러 가지 디지털 기기를 만지면서 친숙해질 수 있도록 해주는 교육 환경이 잘 마련이 돼 있는데요.
네, 근데 사실 이 학부모 기자단, 이 톡파원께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아이가 있는 집이면 디지털 기기에 너무 일찍 노출되는 거에 대한 두려움, 걱정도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선생님 말씀 좀 적어놨어요.
<laughs> 네.
적절한 시간을 스스로 좀 조절해서 쓸 수 있도록 하는 습관, 그리고 양질의 콘텐츠가 중요하다. 이걸 좀 잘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 손 안에 있는 디지털 기기, 뭐 아이든 어른이든 적절하고 현명하게 잘 사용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